자, 새만금 바다낚시 가이드 다시 두 시간째 하고 있는데 폭발적으로 지금 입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두 시간째 일 인당 한 오십 수 이상씩 다 하시고 계시고, 사이즈는 기본 삼지 이상 다 나옵니다. 사지급들, 지금 장간이 사직이 못 미치는 삼지 반급들 고기 입질 들어오고 있고요. 연타로 지금 계속 입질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타 얼마까지 들어오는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잘 보시고 낚시하시면 될 것 같고, 군산 앞바다에서도 갈치 낚시가 아주 활발하게 되고 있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새만금 바다낚시 가이드 밴드를 운영하고 있는 밴드장입니다. 지금 십이 인승 제 개인 마리나 사업자 등록한 개인 레저보트 가지고 지금 수동지 버든 백오십 와트 약수기 두 개 그리고 선상 갈치 지깅 수심 이십 미터권에서 장자도에서 약 십오 분 거리에 있는 군산 내만권에서 선상 갈치 지깅, 메탈 지깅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이 시월 이십사일 일요일, 지금 현재 시간 저녁 아홉 시, 지금 중, 중날물 들어갔습니다. 중날물이고 입질은 굉장히 활발하게, 활발, 활발하게 집중적으로 입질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의 일 타 일 피 수준, 메탈 액션만 잘하면 거의 일 타 일 피 수준으로 지금 갈치가 정확하게 숏 바이트 없이 정확하게 후킹이 제대로 걸린 상태에서 히트가 되고 있습니다. 삼 연타, 양쪽, 앞, 뒤, 제 뒤, 양쪽, 왼쪽, 오른쪽 각자 쿨러 낚시 지금 세 시간 만에 방풀 이상씩 다 하고 있습니다. 지쳐서 제가 라면 하나씩 드시고 하시라고 지금 시간 좀 하고, 자, 히트 하신 분들은 히트 좀 외쳐주세요. 영상에 들어가게, 소리 좀 들어가게, 알겠죠? 자, 가벼운 one pitch slow short jerking. 자, 차고 올라왔네요. 메탈 치고 올라왔습니다. 바로 아, 이번에는 빠졌고, 바로 메탈이 떨어져 폴링 될 때 받아 먹고 갈치가 솟구쳐서 올라오는 경우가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세 번에 한 번꼴은 솟구쳐 올라오고 있어요. 메탈이 폴링 되는 거를 밑에서 받아 먹고, 받아 먹고 있다, 올라온다는 건 굉장히 공격적인 패턴을 가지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수온 십구 도, 수온 십구 도, 수심 십오 미터권에서 히트. 그대로 어시스트 후에 그대로 바이트 정확하게 하고 나옵니다. 메탈은 뭐 대단한 거 없고요. 자, 낚시점에서 이번에 케미를 손가락만한 칠십오 밀리미터 케미 와이어, 녹색 와이어, 이거 뭐 한 삼십 개 한 봉지에 칠천 원이에요. 메탈 싸구려 이천오백 원짜리 어시스트 두 개, 어시스트 이게 털이 달린 거, 닭털 달린 거 지금 닭털이 거의 다 뜯겼네요. 그걸로 하고 있어요. 메탈은 지금 엄청 엄청 뜯겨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지금 거의 지금 뭐 다 갈아질 정도로 지금 메탈 이 상태가 됐는데도 지금 바이트 하고 있어요. 꾸준히 약 삼십 분 동안 영상 논스톱으로 진행할 테니까 영상 보시고, 자, 지금 십구 도에서 십구 도, 십구 도에서 십팔 도까지, 팔 도까지 떨어질 때까지 갈치는 서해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서해안 내만권에서 지금 서해안 새만금 석축이나 이런 데서는 어, 아주 지금 기온차가 심하죠. 어떤 곳에는 나오고 어떤 곳에는 안 나오고, 어떤 사람은 잘 잡고 어떤 사람은 못 잡지만, 우리 선상에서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낚싯대도 없이 오시, 오셔서 제 낚싯대 빌려가신, 빌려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다 오십 수 이상, 최소 오십 수 이상 하고 계십니다. 사이즈는 워킹 사이즈보다는 영 점 오 디 이상씩은 기본적으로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수심이 더 좋으니까요. 자, 히트. 무조건 짧게 jerking하고 폴링 할 때 무조건 받아 먹습니다. 정확하게 받아먹은 treble hook에 정확하게 받아먹었어. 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히트 하시면 히트도 좀 외쳐주세요. 자, 앞으로 지금, 지금 약간의 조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사십 그램을 사용하기 때문에 조류 반대 방향으로 한 이십 미터 정도 가볍게 캐스팅해서 폴링 시킨 다음에 다시 위로 쳐 올리는 jerking을 하고 있어요. 폴링 할 때도 고패질 하면서 폴링을 시키시면 입질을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히트.
거의 지금 일 타 일 피죠. 거의 일 타 일 피. 정확하게 treble hook에 falling, treble hook에 받아먹고 있습니다. 뭐 옆구리 걸리는 것도 간혹 나오는데 지금 현재는 굉장히 먹이 활동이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 멸치, 멸치라고 생각하고 지금 폴링 할 때 약간 비실거리는 멸치라고 생각하고 받아먹는 겁니다. 지금 이십 미터 정도 가볍게 캐스팅하고 폴링 약 오 초 정도 폴링 하면서도 흔들어주면서 폴링을 하면서 이러, 이러면서도 받아먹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 어느 정도 됐으면 한 십 미터권에서 가볍게 가볍게 투, 투, 히트. 가볍게 크게 크게 액션하지 않아도, 빠르게 액션하지 않아도 지금 반사적으로 받아먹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지금 이 영상은 편집된 영상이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 저녁 열 시 지금 찍히고 있는 논스톱으로 무편집으로, 저 편집할지도 모르고요. 무편집으로 영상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캐스팅하고 폴링 오 초 정도, short jerking, short jerking 히트. 자, short jerking 거의 세 번, 네 번 정도 안에 바이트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강제 집행, 드랙 많이 풀지 않고 힘이 좋기 때문에 강제 집행, 천천히 슬로우로 강제 집행 하시다 보면 그대로 딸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시스트 훅에 그대로 물고 나옵니다. 옆구리 찔리거나 그런 건 거의 없이 완벽한 바이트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계속, 계속 나오기 때문에 히트 영상들을, 영상을 보여드리고 잠시 후에 마무리하는 시간에 어, 대충 널브러져 있는 이 갈치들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자, 약 오 초 정도 폴링 시켜주고 short jerking 가볍게 히트 받아 쳐 올리죠. 폴링에 쳐 올리는. 자, 이번에 링을 모아서 지금 한 열 번 정도에 한 번 정도는 네, 바로 옆에서 쌍거리 나오셨네요. 쌍거리. 쌍거리 이쪽으로 한번 가져와 주시겠어요? 낚싯대 들고 그냥 한번 영상에 잡히게 지금 이쪽으로 좀 와보세요.
얼굴 나오는데?
아, 괜찮아요. 보세요. 얼굴 안 나오면 네. 그대로 이것만 찍혀, 찍혀지게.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어, 하드채비를 같이 달아가지고 지금 쌍거리 하시고 계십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제 거 대타는 폴링하고 있었고요.
나는 어디다 껴? 나 안에다 껴? 이거, 이거?
Jerking, jerking, jerking.
안에
자, 꾸준히 일정한 패턴으로 반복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어? 이번엔 안 무네 하는 와중에 그런 생각이 들 때쯤에 히트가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안 무네 하면서도 두둑 두둑 하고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제 왼쪽, 오른쪽, 왼쪽에 두 분, 오른쪽에 두 분. 지금은 정확하게 중날물 정도 됐습니다. 간조가 되면 입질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할 겁니다. 이번에는 할 필요 없었네요. 이런 경우는 열 번에 한 번 정도 있어요. 자, 옆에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번에는 미스바이트로 옆구리 걸렸네요. 예, 오른쪽에 계신 분. 한 번씩 히트 앞으로, 화면 앞으로 보여주세요. 후, 후, 후. 두 번 정도 jerking하고 한 바퀴. 자, 히트. 자, 왼쪽에 계신 사장님 히트.
제가 영상을 이제 어느 정도 설명이 된 것 같고, 이제는 제 영상보다는 우리 오늘 오신 승객님들 같이 낚시하는 모습 같이 보여드릴게요. 컨셉 이쪽으로 이동하시고, 자, 유튜브가 등장했습니다.